로마서 십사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은요, 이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가운데서 가장 처음으로 인용하는 성경입니다. 성경의 내용을 잘 가르치기 위해서 논리적으로 또 체계화한 것을 교리라고 하는데요. 이 교리문답이란 말은 초대교회 때부터 세례나 학습을 받는 성도를 대상으로 사용된 이렇게 질문하고 또 답변하는 문답 형식의 교리학습 자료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요리문답은 카테키즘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리스어 카테케오, 그러니까 가르치다라는 뜻에서 유래가 된 말입니다. 요리는, 요리는 중요한 교리라는 말이고요. 문답은 질문과 답변을 주고받으면서 교육하는 전통적인 이런 방법을 뜻하는 말이에요. 자, 초대교회 때부터 있었던 우리 교회의 그 교육 방식으로 지, 지금 우리도 하이델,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제일 문과 이 문을 오늘 공부하는 거예요. 먼저 주보에 있는 제일 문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음, 영상도도 볼 수 있죠. 제일 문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나 죽으나 당신의 유일한 위안은 무엇입니까? 예, 이게 질문이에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의 첫 번째 질문, 요, 이 요리문답을 만든 의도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는 질문이에요. 천오백십칠 년에 시월 삼십일일, 이게 무슨 날입니까? 마틴 루터가요, 비텐베르크 성당의 정문에다가 아흔다섯 개의 그 논제를 공개한 이후부터 이 아흔다섯 개의 논제라는 건 논쟁거리의 제목들이에요. 논쟁의 제목들. 그걸 공개한 이후부터 당시 로마 카톨릭 교회를 개혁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아주 적극적인 운동으로 옮겨지기 시작했죠. 로마 카톨릭 교회에 가려졌던 성경 속의 진리가 이제 드디어 빛을 보기 시작한 거예요. 하지만 진리는요, 진리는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반드시 세상으로부터 공격을 받게 되어 있어요.
로마 카톨릭 교회는요, 루터를 파문을 했고요. 그리고 종교재판의 그 화형대에 세우려고 애를 썼어요. 하지만 작센의 선제후였던 그 프리드리히 삼 세가 끝까지 루터를 비호하고 은둔시켜 줬었습니다. 종교개혁은요, 곧 자신이 믿는 신앙에 따라서 국가와 사회를 나누고 갈라서 싸움이 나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는 세상에 평화를 주지 않아요. 세상에는요, 불화를 일으키는 게 진리예요. 예? 악한 세상과 어떻게 진리가 평화롭게 공존을 합니까, 여러분? 세상 속 교회가 평화롭다는 것은 세속화되었다는 징표일 뿐이에요, 여러분. 평화는요, 세상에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평화는, 성경에서 말하는 그 평화는 세상 속 교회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교회에게. 그건 교회인 성도 개개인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얻어지는 평화예요. 그리고 그런 평화를 누리는 성도와 성도, 즉 교회 안의 그 형제들끼리의 평화인 거예요. 주님이 약속하신 평화는. 하지만 교회와 세상은요, 평화로울 수가 없어요. 세상은 진리를 품은 교회를 용납하지 못합니다. 단지 그런 세상에 그냥 맞아주고 또 저어주는 교회 반응 때문에 그냥 표면적인 평화는 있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진리를 품은 교회는 세상으로부터의 공격에 언제나 고난을 겪게 되는 거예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분별해야 돼요. 자신이 믿는 신앙을 그렇게 자유롭게 믿을 수 있게 하는 그런 신앙의 자유라는 것은요, 그렇게 피해 전쟁을 수차례 치르면서 획득된 거예요. 역사적으로 보면. 지난 시간에 언급했었죠. 신앙의 자유가 시작된 것은 천육백사십팔 년 베스트팔렌 조약 이후부터예요. 그러니까 천오백십칠 년 종교개혁의 깃발이 올라간 이후 백삼십 년 동안이나 신앙이 다르다는 이유로 서로를 정죄하고 화형시켜가면서 국가 간의 전쟁으로까지 이어졌어요. 종교전쟁이 일어났어요. 진리를 향한 노골적인 적대감의 표출이었던 겁니다. 그건. 보세요. 성도가 성경의 진리를 알게 돼가지고 올바르게 신앙 고백을 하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은요, 그를 가만 놔두질 않습니다. 반드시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내놓는 시험을 치르신다는 걸 역사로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피조된 우리를 아직도 여전히 남아서 활개를 치는 그 옛사람의 모습이, 모습을 죽이기 위해서 공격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만 하나님께 달달 볶이는 거예요. 성도 아닌 사람은요, 하나님이 거들떠도 안 봐요. 그냥 내버려 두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으면 괴로운 일이 생겨야 되는 거예요. 내적으로도 괴로운 일이 있지만 바깥으로도 뭔가 모르게 의도치 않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일 때문에 괴로운 일이 닥친다니까요. 그건 우리의 옛사람을 죽이시고 자기 부인을 지켜나가시는 하나님의 과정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일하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이 세상에서는요, 고생길 들어서는 거예요. 그게 성도의 길입니다. 거룩한 무리, 이 성도는 이 악한 세상과 상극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세상 길이 편안하지 않아야 맞는 거예요. 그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성도들에게 위로가 절실한 거예요. 그런 성도들에게. 그건 십육 세기 팔츠의 프리드리히 삼 세 선제후만 느꼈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이 사람이 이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을 만들게 한 사람 아닙니까? 요청한 사람. 사나 죽으나 당신의 유일한 위안은 무엇입니까? 이 질문은요, 세상과 구별된 성도라면 그래서 누구나 던져지는 필연적인 질문인 거예요. 성도는 위안을 반드시 필요로 한다는 거예요. 성도가 아니라도 위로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 있나요? 세상 사는 사람들 모두가 위로를 바라죠. 요즘 사람들 입에서 자주, 가장 자주 오르내리는 말이 경제죠, 경제. 소유에 집착하는 인간들한테 가장 리얼하게 표현되는 게 경제죠. 그런 사람들에게 로또라도 맞으면 위로가 되는 걸까요, 여러분? 병 없이 건강하게 살려는 것도, 건강하게 살려고 하는 것도 소유욕의 한 갈래입니다. 건강도 내 것으로 소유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밤낮으로 운동하는 게 현대인들의 필수적인 루틴이죠. 그렇게 해서 몸짱이 되고 또 건강하게 되면 위로가 될까요? 경제적으로 여유롭고 그렇게 건강한 몸이 되었다고 다가 아니죠. 사람들은요, 시도 때도 없이 불시에 닥치는 사고에 노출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피하려고 해도 피해질 수 없는 또 죽음을 생각하면요, 답이 없는 그런 걱정, 불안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그건 뭘로 위로가 될까요? 뭘로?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의 제일 문에서는요, 유일한 위안이 뭔지를 묻죠. 유일한 위안. 이건 대체할 수 없는 위로, 대체할 수 없는 위안이라는 말이잖아요. 유일한 위안. 그렇죠? 다른 것으로는 대체할 수가 없는 위안. 그게 뭐냐는 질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세상 사람들이 모두가 갖고 있는 그러한 불안과 고통에 대한 위로와 위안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지금. 이 질문을 보다 선명하게 해주기 위해서 앞에 또 붙어있는 말이 있잖아요. 사나 죽으나. 이게 뭐예요? 삶 속에서나 죽음 속에서. 삶 속에서나 죽음 속에서의 유일한 위안을, 위안을 묻는 거예요. 유일한 위안. 삶 속에서 얻을 수 있는 위안과 위로들이 있죠. 하지만 죽음 속에서는 그 위로와 위안이 무용지물이라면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죽음 속에서만의 위로도 답이 아니에요. 삶과 죽음 속에서 모두 다 유효한 위로, 위안. 그게 이 질문에서 요구하는 유일한 위안이에요. 유일한 위안. 그걸 각자의 생각과 소견을 지금 묻는 게 아니죠. 지금 이 질문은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찾아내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거든요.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이 교리문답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위한 것이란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은요, 성경을 공부한다고 모여가지고는 엉뚱하게 자기 생각들을 늘어놓고서 또 자기 의견을 표현하는데 열을 올려요. 성경을 가르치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말씀을 나누자 그래놓고는 돌아가면서 서로의 의견을 말하게 해요. 그때 엉뚱하게도 성경과 관련 없는 자기 견해를 드러내는 사람이 있죠. 그건 성경을 배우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요, 우리 각자의 의견으로 해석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성경이 우리를 해석하는 거죠. 성경이 우리를 해석하는 거예요. 성령을 받은 성도는요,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말씀을 통해서 성도 자신의 그런 구석구석의 구석구석을 비추세요. 성경이 거울이 돼가지고 내 추악한 모습을 발견하게 해주는 거예요. 평소에는 자기 자신도 발견치 못한 그 추악한 모습까지 다 들추어낸다니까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 죄를 자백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의 죄인됨을 시인하는 거죠. 그게 성도죠. 그리고 성경은 또 창문이 돼가지고 이번에는 우리가 갇혀 사는 요 세상의 너머 그 하나님 나라를 열어 보이실 때 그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하게 되는 거예요. 성경은 거울과 창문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므로 질문이 요구하는 답은요, 우리의 지식과 경험을 총동원해서 이렇게 찾아내는 게 아니고요, 겸손하게 성경의 말씀에 경, 말씀을 경청하여서 얻는 거예요. 영상을 보시면 그래서 첫 질문에 대한 답으로 성경의 구절들이 이렇게 주르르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거예요. 그 성경 속에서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의 답변이 만들어진 거라고요. 자, 다음 영상 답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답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나 죽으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고 몸과 영혼이 모두 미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주께서 보배로운 피로 나의 모든 죄값을 치러주셨고 마귀의 권세로부터 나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또한 하늘에 계신 아버지 뜻이 아니고는 나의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듯이 주는 나를 지켜주십니다. 실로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룹니다. 내가 주의 것이기에 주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보증하시고 나의 온 마음을 다하여 기꺼이 주를 위하여 살게 하십니다. 이것이 나의 유일한 위안입니다. 이게 다 뭐예요? 성경 구절에서 인용된, 만들어진 문장인 거예요. 제일 첫 문장에서 그러잖아요. 사나 죽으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고 몸과 영혼이 모두 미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이 여기에요. 오늘 읽은 본문에서 이 문장이 만들어진 거죠. 내가 내 게 아니라 주님의 것이다. 요 사실이 유일한 위안이다. 지금 그러죠? 우리는 세상에서 많이 소유할수록, 내가 많은 걸 가질수록 위로를 받을 것처럼 그렇게 세뇌가 됐는데, 되어 있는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성경은 오늘 보면 로마서 십사 장 칠 절부터 구 절에서 나온 문장이장, 문장이란 말이에요. 이게 내가 내 것이 아니라 주의 것이라는 거, 요게 유일한 위안이다. 여러분, 이건 이 세상의 사고방식과 정확히 반대예요. 예? 그렇죠? 우리는 나를 중심으로 한 사고에 익숙하죠? 왜냐? 세상이 그렇게 가르쳐 왔으니까. 우리는 그렇게 가르침 받은 거예요. 모든 게 나를 위해, 위하여야 행복한 거고 만족스러울 수 있다고 가르친다고. 하지만 그건 마귀의 속삭임입니다. 마귀의 속삭임.
태초에 그 사람들에게 뱀을 통해서 속삭인 게 바로 그거잖아요. 피조물인 사람에게, 피조물인 사람에게 하나님처럼 되라고 한 거예요. 마귀는 그렇게 속삭인다니까요. 그러니까 객체인 자기의 그 위치를 버리고서 주체가 되라고 속삭인 거죠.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은 자가 창조주처럼 되라는, 되, 되라고 하는데 자기 주제도 모르고서 덥석 그랬으면 좋겠노라고 선악과를 따먹은 거예요. 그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피조물이 창조주가 됩니까? 네? 선악과 따먹으면 피조물이었던 존재가 창조주로 변해요? 어리석은 선택이죠. 피조물은 그냥 피조물일 뿐이에요. 피조물은 창조주가 지으신 목적대로 살면요, 그냥 되는 거예요. 창조주가 지으신 목적이 있어서 피조된 것, 그게 피조물인 겁니다, 여러분. 그 목적이 뭡니까? 피조물을 지으신, 우리를 지으신 목적. 소요리 문답 첫 번째가 그 질문이잖아요. 그쵸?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쵸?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목적을 위해서 지음받은 피조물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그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지음받은 주님의 거예요. 세상이 알려주지 않는 진짜 우리들의 정체성입니다. 그게 뭘 통해서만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기 계시, 말씀, 성경이죠. 성령의 조명하심이 없으면 깨달을 수 없는 하나님의 그 말씀. 그 말씀을 보니까 삶에 있어서나 죽음에 있어서 유일한 위로는 다름 아닌 내가 주님의 것이라는 거다. 이 제일 문의 답을 보시면요. 이 제일 문의 답을 보시면 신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요소들로 구성된 문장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다음 영상을 한번 보세요. 보시면 다음 영상, 이 문장이 삼위 하나님에 대한 말씀으로 채워졌다는 게 보여요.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게 되는 사람은요, 성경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바르게 알게 돼요. 그래서 삼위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은 이단이 되는 거예요.
이 답변을 통해서 우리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보혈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그 마귀의 권세에서 해방시켜 주셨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또한 성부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모든 것이 합력하여 구원을 이루게 하시며 또 성령이 우리의 삶에 동행을 하셔서 마음을 다해 주를 위해 살게 하신다, 이렇게 밝혀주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사실이 여러분에게 정말 위로가 되냔 말이에요. 예? 사실 어떤 사람은요, 난 위로가 필요 없는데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이 첫 번째 질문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건요, 우리가 어떤 처지에 놓여 있는가에 대한 자각이 있는 자들에게, 그들에게만 동의가 되는 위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처지에 있었던 자인지를 모르면요, 이러한 위로를 바라지도 않고 이게 정말 위로인가 싶다니까요. 한마디로 성경을 보고 나면요, 성경을 보고 나면 우리는 우리와 또 세상의 진정한 모습을 알게 되거든요. 성경을 통하지 않고는요, 자신의 상태에 대한 자각도 없어요. 그래서 이 질문은요, 이런 질문은 오직 성도들에게만 유의미하게 들리는 문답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질문하고, 아, 이게 정말 유일한 우리들의 위로야? 이렇게 의문이 드시게 되면 이건 둘 중 하나예요. 성경을 알면, 배웠으면서도 그렇게 의문이 들면 성경을 제대로 못 배웠거나 또는 성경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두 번째 질문을 보세요. 두 번째 질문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러한 위안의 기쁨 안에서 살고 죽기 위하여 당신이 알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는 성경 구절들이 쭉 또 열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성경을 찾아서 봐야 되는 거예요. 이 성구들을. 그래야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다음 영상에 답을 함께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 같이 시작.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나의 죄와 그 비참이 얼마나 심각하며, 둘째, 어떻게 그 죄와 비참에서 벗어나며, 셋째, 어떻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것인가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 한번 보여주세요.
영상을 보시면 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의 구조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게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요, 백이십구 개 문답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총 삼 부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보시면 일 부, 이 부, 삼 부. 그러니까 삼 문서부터 십일 문까지가 일 부고요. 그 다음에 십이 문부터 팔십오 문까지가 이 부이고, 그 다음에 팔십육 문부터 마지막 백이십구 문까지가 삼 부거든요. 그러니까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일 부에 곧장 이렇게 들어가지 않고서 그 전에 오늘 우리가 지금 함께 보고 있는 일 문, 이 문을 먼저 제시를 딱 해준 거예요. 이건 전체 요리문답의 뒤로 나오는 전체 요리문답의 전제라는 거예요. 또 다른 유명한 요리문답인 그 웨스트민스터 대소요리문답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구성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맨 앞에서 특별한 질문과 답변을 먼저 딱 제시를 한 다음에 그것에 동의한다고 전제한 상태에서 나머지 내용을 본격적으로 진행하는 그런 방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제를 잘 파악해야지 나머지 공부가 쉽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제라는 건, 전제라는 건 어떤 이야기를 순조롭게 진행하기 위해서 서로가 기본적으로 일치시켜야 하는 일종의 약속 같은 거잖아요. 만약에 어떤 대화를 할 때 서로 전제가 다르다면 이야기는 더 이상 진전되지 않고 제자리 걸음하게 되는 거예요. 그냥 서로 자기들 떠, 떠들고 싶은 이야기만 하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전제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 전제가. 또한 요 일, 이 문요. 일, 이 문은 전제인 동시에 사실은 성경 전체를 본 사람이 보고 나서 고백하게 되는 결론이기도 해요. 다시 말해서 일 부와 이 부, 삼 부의 내용을 쭉 알게 되면 저절로 다시 오늘 본 이 제일 문에 대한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통해서 첫째, 나의 죄와 비참함이 얼마나 큰가? 두 번째, 나의 모든 죄와 비참함으로부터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세 번째, 이러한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하는가? 요걸 배우게 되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요약이라는 거예요. 요약. 그리고 나서 우리는 다시 제일 문의 질문을 떠올리면서 스스로 고백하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제일 문에 대한 질문과 답변을 읽겠습니다. 제일 문과 답변 다시 한번.
주보 보셔도 되고요. 다 같이 시작. 사나 죽으나 당신의 유일한 위안은 무엇입니까? 사나 죽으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고 몸과 영혼을 모두 미푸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주께서 보배로운 피로 나의 모든 죄값을 치러주셨고 마귀의 권세로부터 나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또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아니고는 나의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듯이 주는 나를 지켜주십니다. 실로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룹니다. 내가 주의 것이기에 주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보증하시고 나의 온 마음을 다하여 기꺼이 주를 위하여 살게 하십니다. 이것이 나의 유일한 위안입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의 유일한 위안이십니까? 여러분 성경 한번 더 보세요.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과 이 절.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이 절 같이 봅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이사야서의 말씀이거든요. 구약 성경에 나온 이사야서의 말씀. 이사야는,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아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그래서 바벨론에서의 노예살이를 하는 백성들을 향해서 주는 메시지거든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벌을 받는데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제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시는 말씀으로 사십 장부터 이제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 그러니까 회복의 말씀이, 구원의 말씀이 이스라엘에게 베풀어집니다. 또 한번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 십삼 절부터 십팔 절 같이 시작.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 남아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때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런 말로 서로 위로하라.
구약에서 위로하라, 신약에서 위로하라는 말씀을 찾아보니까 이 두 말씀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검색하면 위로하라, 위로하라 이 말씀을 찾았더니 이 두 말씀이 나와요. 지금 본 이사야서와 데살로니가전서는 하나님께서 그 당신의 백성들을 위로하라는 명령을 둘 다 담고 있습니다. 근데 공이 종말론적인 맥락에서 주어진 명령이거든요. 종말이 언제? 지금입니다. 지금. 이 위로는요, 우리에게 적용되어야 하는 하나님의 명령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공격해서 우리의 옛사람을 죽이시는 일을 이 세상에 살 동안 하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신 그 약속 안에는 우리의 위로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흔들리지 않아요. 변하지 않아요. 그것은 구약 역사를 통해서 보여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확증이 되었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우리가 그것을 믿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변치 않는 거예요. 너는 내 거다. 이 약속을 언제부터 진작부터 하셨어요? 나는 너희 하나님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진작부터 그 하신 말씀을 성령을 주심으로 우리에게 이루신 거예요. 성취하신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나 죽으나 삶에 있어서나 죽음에 있어서나 변치 않는 하나님의 것으로 보호되고 구원받고 주님과 영원한 사랑의 관계를 계속 가지게 되는 존재들인 겁니다. 이것이 현실 속에서 우리가 당하는 그 모든 일들, 모든 고난, 모든 고통, 모든 어려움, 모든 위험, 이 모든 것들에 대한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왜요? 우리 이 세상에서 그런 고통 속에 죽어, 죽어도, 예? 정말 죽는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 죽음이 우리를 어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떤 커다란 손해를 입어도요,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괜찮은 거예요. 정말 천하무적인 위로의 메시지인 것이죠. 여러분, 주님의 것이기에 이 세상에서 유일한 위로, 참된 위로 여러분 고백하시면서 찬송하면서 사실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